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고자 겜튜브 햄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스팀에서 세일해서 산 브레이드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드 시작해볼까요? 이게, 이게 주인공이고요. 뭐, 난 세일즈맨이야. 난 어디든지 갈 수 있지. 오, 진짜네. 어, 뭐야, 사다리가 연결이 안 돼 있어. 월드를 깨면 이렇게 넘어가는 건, 넘어가는 그런 방식인가 봐요. 시간과 용서. 한글화 작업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팀은 공주를 구해 팀은 공주를 구해낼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하고 사악한 괴물이 그녀를 납치해간 것입니다. 이 불행은 팀이 저지른 실수로 인해 시작되었습니다. 실수는 한 번뿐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함께했던 시절에 팀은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추억은 희미해진 채 송두리째 뒤섞여버렸지만 한 가지 모습만은 그의 뇌리에 선명하게 남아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를 경멸하며 돌아보, 돌아서는 머리를 땋은 그녀의 뒷모습이었습니다. 그녀도 용서하고 싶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정한 거짓말과 배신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될까요? 실수를 바탕으로 교훈을 얻어 두 번 다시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한다 한들 변해버린 관계를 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공주는 인내심을 잃고 점점 더 멀어져 갔습니다. 인과관계가 지배한 인과관계가 지배하는 이 세상은 우리를 용서에 인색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너무 쉽게 용서를 베풀면 더 큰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실수로부터 무언가를 깨달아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실수에 대한 벌이 아니라 깨달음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하는 게 아닐까요? 만약 세상이 조금 달랐다면 어땠을까요? 그건 진심이 아니었어요. 라고 말했을 때 그녀가 괜찮아요, 이해해요. 라고 말하며 모든 걸 용서했다면, 만약 그랬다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삶은 계속되었을까요? 상처는 피할 수 있겠지만 모든 인간이란 경험을 통해 더욱더 현명해지는 법입니다. 팀과 공주는 성 안의 정원을 거닐며 함께 웃고 알록달록한 새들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저마다의 실수를 상대가 알지 못하도록 시간의 틈 속에 안전하게 숨긴 채 말입니다. 시간과 용서.
오, 이게 되게 손그림 그린 것 같아. 저 퍼즐을 모으는 건가? 스페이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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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바. 올라가기, 내려가기, 내려가기, 올라가기, 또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야? 어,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씨. 아, 여기 닿으면은 죽는 건가 보네? 어, 이런, 어, 이런 고난이도 게임. 아, 이렇게 밟아서 죽이라는, 밟아서, 밟아서, 밟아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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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빠하! 허접. 안 돼! 시프트? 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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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여기 밟고 내가 올라가야 돼. 밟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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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씨. 오호! 다시 말했지만 저는 게임 고자기 때문에 여러분이 굉장히 이해를 해, 해야 하는 그런 부분이 지금, 오, 이 단, 엄마야! 이 단 점프 가능합니다. 이 단 점프. 아, 이거 너무, 조금 게임 고자한테는 약간 어려운 게임이네요. 스페이스바!
어떻게 넘어가라고? 아니, 이 문을 어떻게 넘어, 아래로 넘어가라는 말씀? 아, 이렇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게임을 탓할 뻔했네요. 오, alright. Let's go. 오마, 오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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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그림을 완성하는 건가요? 아, 제가 또 퍼즐 하면 또 제가 또, 제가 안, 절대 안 하는 것 중에 하나죠. 어, 얘네 둘이 맞네? 이런 우연의 일치 좋습니다. 음. 오, 뭐, what the fuck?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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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퍼즐을 마저 얻으러 가볼까요? 잠깐만. 사냥! 아, 다, 얘네들 다 죽여야 돼? 존나 쉽지? 아, 잠깐, 잠깐, 잠깐. 안! Shift! 시간을 돌려서 다시 살아나는 거는 되게 신박하네요. 시간. 아, 얘를 밟고서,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저기까지 어떻게 가? 잘못, 잘못한 것 같아, 나. 믿음의 도약하기 싫어. 아, 나 아무도 안 믿는단 말이야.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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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쳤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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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시간이 돌아가는군요. 아니, 저기로 가야 되는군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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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믿음의 도약이라며요. 믿음, 믿음의 도약! 믿음의! 믿음의 도약! 오케이. 좋았어. What the fuck? 아, 나 진짜 짜증나. 다시 못 올라가잖아, 절로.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아저씨가 되게 너무 긍정적이게 생겼어. 하하하하. 하하하. 믿음의 도약이야. 약간 그런 기분 나쁜 느낌이랄까? 어, 뭐야. 친구야. 안타깝지만 공주님은 다른 성에 있어요. Fuck you. 퍼즐 다 모아야 되는데 퍼즐을 마저 모아야 할 것 같네요. 얘를 밟는 게 가능해?
오! 얘를 밟아서 저 위로 올라가야겠어. 밟아서 이렇게는 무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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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기도 있고, 이건 왜 안 먹었어? 아, 먹을 수가 없구나. 제가 진짜 모르겠어서 유튜브에 잠깐 검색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이제 다 조질 수 있어요. 완전 마스터했습니다. 열쇠를 가지고 가! 풀고! 건너! 잠깐만, 어, 까먹었어. 여기서 이렇게 가고, 얘를, 아, 일단 여기를 오면 안 되고, <laughs> 여, 여기서 이제 얘 조져. 얘는 조지면 안 돼요. 아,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 음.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야, 이걸 몰라가지고 진짜. 아, 저, 네 얼굴도 나랑 닮아서 마음에 안 들어. 오케이. 이것도 알았어요. 뭐야. 오케이. 오케이. 쟤를 밟고 이제 따! 이렇게 간단하답니다. 아, 이제 여기서 얘를, 그치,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이렇게지, 이렇게지. 이, 이거 봐, 이거 봐, 봤지, 봤지, 봤, 봤지? 여기서 이걸 다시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그치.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쟤를 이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얘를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로.
밟고, 밟고, 밟고!
꾸! 내가 건너려면은, 이렇게 미리 맞춰놓고, 그럼 이렇게! 건널 수 있어요. 오! 그러면 내가 그림을 다 맞출 수가 있죠. 마지막 퍼즐까지 딱! 오케이, 월드 투 이렇게 퍼즐 다 맞췄고요. 파트 투에서 월드 쓰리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튜브 햄튜브였습니다. 게임고자 햄튜브였습니다. 햄튜브! 정말 너무 힘들다. 화이팅!